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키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진짜 가지고 싶었던 거를 리뷰를 해요. 바로 뭐냐면 문구점 스퀴시인데요. 제가 많은 유튜브 영상에서도 스퀴시 영상을 진짜 많이 봐요. 철학자 영상도 많이 보지만 베링고 영상이랑 다 보는데 제가 그중에 스퀴시 영상도 되게 좋아해요. 스퀴시는 뭔지 아시죠? 그 말랑말랑해서 막 올라오는 것 같은 거 있잖아요. 네, 그런 건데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는 이건데 이건 제가 수제로 만든 거예요. 이거랑 이건 다이소에서 2,000원 주고 산 영상에 최근에 올라갔던 거고요. 나머지는 다 스펀지 스퀴시밖에 없어요. 근데 이게 다 가짜잖아요. 이거는 원래 스퀴시로 이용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 장식용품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를 가지고 싶어 했어요. 근데 잠시만요. 근데 저희 문구점에 스퀴시가 나왔다는 거예요. 그것도 이만한 게 한 3,000원? 그리고 이만한 거 1,000원, 이만한 것도 1,000원인데 제가 이만한 거는 그게 제일 늦게 올라왔더라고요, 하나가. 근데 그게 너무 쬐끄만 거예요. 1,000원의 가격에 비해서 500원 정도로 사야 할 정도로. 그래 제일 큰 거를 구입을 해왔습니다. 근데 이게 구입한 게 아니라 제 친구네 엄마분이 사주셨어요. 와, 옆에 제 친구도 하나 샀는데 저한테 사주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비닐봉지는 이미 뜯고 왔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고고! 휘! 어딨지? 여기 있다. 바로 이 노란색인데요. 뭐냐면 짜잔! 구데타마입니다. 우와, 제가 이게 제일 크기도 하고 이게 판다 스퀴시도 있는데 제가 오늘 제 친구 거 만져봤어요. 근데 오, 너무나 느낌 좋고 진짜 이거 너무 강추드립니다. 1,000원의 가격에 비해서는 좋은 것 같고 고리까지 달려있는데 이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떼면 되니까. 근데 이거 저희 반에서는 이렇게 고리 같은 것만 있으면 다 가지고 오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갈 수 있는데 애들이 너무 쪼물딱거릴 것 같아서 안 가져가려고 합니다. 살짝 거치대 살짝 높이고 왔어요. 높아진 것 같나요? 우, 느낌 너무 좋다. 이렇게 느낌이 진짜 좋아요. 근데 제 친구 건 도넛이거든요. 근데 소리가 진짜 좋고 냄새도 진짜 좋아요. 근데 이게 여기 스티커 같은 게 있어. 지금까지 미키찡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안녕.